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왜 어떤 사람은 인복이 없을까? 그 인연의 흐름 속에 감춰진 다섯 가지 공통된 원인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자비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왜 어떤 사람은 인복이 없을까? 중생들이여, 그대는 스스로에게 묻고 싶을 때가 있지 않느냐? 나는 왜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할까? 왜 내 주변엔 인색하고 이기적인 사람들 뿐일까? 이런 탄식은 단지 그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수천 년 전 부처님께 예배하던 수많은 제자들도 비슷한 고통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때 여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맑으면 복이 따르고 업이 맑으면 사람이 다가오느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 그 모든 인연은 우연이 아닌 과거의 업과 마음의 작용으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대가 진실로 좋은 사람, 따뜻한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 마음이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한 스님이 말하였지요. 복 없는 사람이란 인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그릇을 아직 준비하지 못한 자라. 그릇이 작으면 아무리 복이 와도 넘쳐 흐르니 그대가 지금 만나는 사람들은 그대가 지난 세월 동안 닦아온 인연의 거울이요, 그 마음이 불러온 업의 반영이니라. 그러므로 인복이 없음을 탓하지 말고 그 인복을 지을 지혜를 먼저 깨우쳐야 하느니라. 지금부터 우리는 왜 어떤 사람은 인복이 없을까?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과 습관을 갖고 살아가는가? 그 다섯 가지 공통점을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지금 이 순간부터 인복을 쌓을 수 있는 작은 실천도 전해드릴 것이니 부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어 그대 삶의 인연이 복되게 맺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탐심이 많은 사람은 인연이 멀어진다. 그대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탐, 진, 치는 삼독이니 그 중 탐심이 일어나면 인연은 스스로 등을 돌리느니라. 탐심이란 무엇인가?
갖고 싶은 마음, 더 가지려는 마음, 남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끝없는 욕망이 바로 탐심입니다. 탐심은 처음엔 달콤하게 속삭이나 끝내는 그대를 고립시키고 타인과의 사이를 멀어지게 하느니라. 어느 날 제자가 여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사람들에게 늘 잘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도 왜 제 곁엔 진심으로 다가오는 이가 없고 인정받지도 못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가만히 바라보시며 연꽃 위에 핀 물방울을 가리키셨습니다. 너의 마음을 보아라. 그 선행은 진심이었느냐, 아니면 칭찬을 바라는 마음이었느냐? 받고자 하는 기대가 앞서면 그것은 이미 주는 것이 아니니라. 주는 것처럼 보이되 얻고 싶은 마음, 그것이 바로 숨은 탐심이요. 그 탐심은 상대에게 무언의 부담이 되어 인연을 서서히 멀어지게 만든다. 세상 사람들은 말한다. 나는 늘 잘해줬는데 왜 저 사람은 나에게 이렇게 대할까? 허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준 것은 진심이었느냐, 계산이었느냐. 진정한 인연은 조건이 없고 진짜 복은 기대하지 않는 마음에서 생겨나느니라. 법구경에 이르길 탐욕은 지혜를 가리고 욕망은 업을 부르느니라. 그대가 지금 누군가에게 실망했다면 그 실망의 바탕엔 무언가 바라던 기대가 숨어 있는 것인지 스스로 되물어 보아야 합니다. 또한 탐심은 관계를 경쟁으로 만듭니다. 나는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만큼 해야 해. 나는 너를 도왔으니 너도 나를 인정해야 해. 이처럼 마음이 무게를 재는 순간 그 인연은 더 이상 맑고 가볍지 못하게 됩니다. 어느 수행승은 날마다 탁발을 하며 말없이 공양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도 기대하지 않고 받은 것을 감사히 여겼습니다. 그 모습의 마을 사람들은 오히려 먼저 다가와 공양을 바쳤고 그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머물렀습니다. 그대도 그리하십시오. 바라는 마음을 줄일수록 참된 사람이 그대 곁에 다가오게 됩니다. 탐심은 복을 막고 자비는 인연을 부릅니다. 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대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라. 무엇을 얻고자 애써 온 것인가? 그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그대의 인연은 다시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말을 함부로 하면 인연이 끊긴다. 그대여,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날아가지만 그 흔적은 사람의 마음에 머무르느니라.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마디 말을 하고 그 말들은 종종 무심하게 흘러나옵니다. 그러나 그 무심한 한마디가 오랜 인연을 끊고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자바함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혀는 뼈가 없으나 뼈를 부러뜨리고 칼보다 날카롭지 않으나 사람의 마음을 찌르느니라. 말이란 무엇인가? 그대의 마음이 입을 통해 드러난 것이니 입을 조심한다는 것은 곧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요. 말을 함부로 한다는 것은 마음의 경계가 무너졌다는 징표입니다. 이와 관련된 한 가지 일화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 곁에 한 제자가 찾아와 하소연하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무런 악의도 없이 진심을 말했을 뿐인데 상대는 큰 상처를 입고 저를 떠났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옆에 있는 향로를 손가락으로 가리키셨다. 그대여, 이 향로에 불을 붙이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제자가 대답했다. 기름과 심지, 그리고 불꽃입니다. 그래, 마음도 그러하느니라. 그대가 말한 진심이 불꽃이라면 상대의 마음에는 이미 기름과 심지가 있었던 것이니라. 말이 아무리 진실할지라도 그 말이 언제 어떤 마음에 닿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낳는 것이니라. 진실한 말이 반드시 좋은 말이 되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옳은 말이 관계를 끊는 칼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꿀처럼 달아야 하며 칼처럼 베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그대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그것은 말의 문제가 아니라 말을 내보내기 전 마음의 준비가 부족했던 탓입니다. 어떤 이는 평생 쌓은 인연을 한마디로 무너뜨리고 어떤 이는 한마디의 위로로 지친 사람을 다시 일으킵니다. 말 한마디에 인연이 끊어지고 말 한마디에 인복이 사라집니다. 법구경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말은 다섯 가지를 갖추어야 하느니라. 때에 맞고 진실하고 부드럽고 이익되고 자비로워야 한다. 그대의 말이 지금 누군가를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인연을 태우는 불씨가 되고 있는가? 말이란 이미 나간 뒤에는 되돌릴 수 없기에 입을 열기 전 그 말이 인연을 지키는지 끊는지를 살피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다. 남을 함부로 판단하는 사람의 외로움. 그대여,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때마다 마음은 평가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래? 말투가 마음에 안 들어. 겉으로는 친절한 척 하지만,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과오를 보려 말고 오히려 자신의 허물을 돌이켜보라. 남을 쉽게 판단하는 자는 자신의 마음을 보지 못한 자요. 늘 외롭고 불만에 잠긴 자이니라. 그 판단은 곧 분별심이라 하며 이 분별은 결국 차별로 이어지고 차별은 인연을 끊는 칼이 되느니라. 옛날 사와티 성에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누군가의 행동을 흉보고 자기보다 못한 이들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 설법을 들으러 왔다가 옆자리에 앉은 걸인의 냄새에 얼굴을 찌푸리고 자리를 옮겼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대여, 냄새는 코로 들어오고 오만은 마음으로 들어오느니라. 오만한 마음은 걸인의 냄새보다 더 쉽게 인연을 썩게 하느니라. 청년은 얼굴을 붉히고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단점에는 확대경을 들이대고 자신의 허물에는 뚜껑을 덮어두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알려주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각자의 업을 따라 살아가고 그 누구도 그 삶의 전체를 알 수 없느니라. 그대가 비난하려는 그 사람도 어쩌면 지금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있을지 모르며 그대가 경멸한 그 사람도 누군가에겐 소중한 인연이었을 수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습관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거칠게 만들고 어느 순간 주변의 사람이 남지 않게 됩니다. 인복 없는 사람들의 가장 공통된 특징 중 하나는 자신만 옳고 남은 틀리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교만이며 교만은 사람의 문을 닫게 합니다. 그대여, 누군가의 말투가 거슬릴 때, 누군가의 행동이 눈에 밟힐 때, 잠시 숨을 고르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과연 온전한 존재인가? 나는 지금 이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가? 자비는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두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대의 인복은 더 많은 지식이나 말재주가 아니라 바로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따뜻한 눈에서 피어오를 것입니다. 베풀지 않는 사람에게 인연은 머물지 않는다. 그대여, 그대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인연을 맺어왔는가? 어떤 인연은 오래 가고, 어떤 인연은 스치듯 떠났으며, 또 어떤 인연은 처음엔 가까웠으나 서서히 멀어지고 말았으니라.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가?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이르셨습니다. 물은 흘러야 썩지 않듯 복도 나누어야 머물러 있느니라. 즉, 주는 이에게는 인연이 머무나 받기만 하는 이에게는 인연이 떠나갑니다. 사와티 성의 수다타 장자는 거부이자 자비로운 보시자로 이름났던 이였습니다. 그는 부처님과 승가를 위해 기원정사를 지어 올렸고 항상 아침이면 가난한 이들에게 음식을 베풀고 노인을 돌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세존이시여, 수다타 장자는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의 곁은 늘 웃음으로 가득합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답하셨다. 그는 베풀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자신의 복을 나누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그의 곁에 인연이 머무는 것은 그의 자비가 그들을 붙잡아 주고 있기 때문이니라. 그렇습니다. 복은 나눌 때 자라고 인연은 베풀 때 깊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여유가 있으면 나눌 텐데. 먼저 받은 게 없는데 왜 줘야 하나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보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에 자비가 깃들면 그것은 무량한 복이 된다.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하나, 작은 도움의 손길 하나, 그 모든 것이 복을 짓는 씨앗이요, 인연이 머무는 밧줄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노스님이 대중법회 후 길을 나서다가 점심을 굶고 벤치에 앉아있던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스님은 자신이 들고 있던 사과 하나를 건네며 말하였습니다. 이 사과 하나, 제게는 별것 아니지만 이 순간 당신의 하루를 위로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오늘 지은 공덕입니다. 노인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고 그 인연은 훗날 그가 저를 찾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보시란 꼭 물질이 아니어도 됩니다. 진심이 담긴 행동은 사람의 마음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언젠가 더 큰 인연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대여, 인복이 없다 느껴질 때 자신이 얼마나 베풀고 있는지를 먼저 돌아보십시오. 인연은 주는 자에게 머물고 자비로운 자에게 다시 돌아오며 감사할 줄 아는 자 곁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대가 오늘 지은 작은 자비 하나가 내일 그대 곁에 머물 인연을 부르는 불씨가 되리라. 늘 남 탓하는 사람은 복이 떠난다. 그대여, 혹시 이 말을 자주 하지 않습니까? 다 그 사람 때문이야. 세상이 나를 몰라줘. 운이 없어. 그저 타고나질 못했어. 그 말은 듣는 순간 마음은 조금은 편해지지만 사실 그 말들이 그대의 복을 서서히 흘려보내고 있다는 것, 그대는 알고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고 남을 탓하는 이는 바람 앞에 촛불처럼 쉽게 꺼지느니라. 즉, 자신의 삶을 책임지지 않는 이에게는 복도 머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어느 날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왜 어떤 이는 늘 화를 내고 다른 이를 원망하며 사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나무잎 하나를 들어 보이며 말씀하셨다. 이 나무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은 자기 바깥의 바람에 흔들리기 때문이니라. 진정한 평안은 바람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단단히 내리는 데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남 탓은 순간의 위안일 뿐 그대를 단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 않습니다. 그대의 삶이 고단하다면, 그대의 인연이 삐걱댄다면 우선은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자성이라 하여 모든 해답은 내 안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복도, 업도, 깨달음도 모두 남이 아닌 나로부터 시작되는 길입니다. 그대여, 오늘 하루 누군가를 탓할 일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이 상황이 내 안에 어떤 업을 드러내고 있는가? 그 질문이 그대를 복 있는 이로 이끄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마음의 거울을 닦아야 인연도 밝게 비추느니라. 남을 탓하는 순간 거울은 흐려지고 복은 머무를 곳을 잃게 되느니라. 지혜의 등불. 지금까지 인복 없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따라 자신을 비추는 여정을 걸어보았습니다. 그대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있었다면 그대는 이미 복의 씨앗을 심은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평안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지혜의 등불을 함께 밝혀주세요. 그대와 맺는 이 인연이 언젠가 누군가에게 자비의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